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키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음악도 웬일 틀어봤죠. 오늘은 저기 의자에서 앉아서 한번 뭐 해볼 건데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, 보리가. 네. 보리야. 아, 네. 그럼 데리고 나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, 그 지금 그게 없기 때문에 네, 일단은 제가 뭐를 그 포대기가 없어요 지금. 네, 그래서 일단 그냥 들고 네, 해볼 건데 어, 외출이라 해야 되나? 일단은 조기를 여기를 나갈 거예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그 보리야. 일단은 여기 나가보겠습니다. 어머요, 어머머 미안해. 여기다가 그냥 그냥 잠깐 앉혀볼 거예요. 이번에는 좀 안전한 곳에 할게요. 여기 저 스피커 있어요. 여기다가 보리야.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. 인형 데리고 왔어요. 인형도 데리고 왔고 발 이렇게. 일상에서 제 세수를 안 시켰거든요. 근데 안 그래가지고 수건이나 물로 다시 닦았어요. 아, 이거는 미니주 라베이비입니다. 후기를 못 찍어서요. 죄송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밀키찡이었습니다. 안녕. 빠이빠이빠이빠이.